SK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플래시 메모리 사업 부분을 인수하면서 업계 2위로 뛰어오를 걸로 보입니다. 일왕에게 수류탄을 던졌다가 처형당한 독립운동가 이봉창 의사를 기리는 기념관이 오늘 문을 엽니다. 감사원은 어제 월성 원자력발전소 1호기 조기 폐쇄 결정 과정에 경제성이 과도하게 저평가됐다는 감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구글을 상대로 연방법원에 반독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시장에서 반경쟁적인 불공정 행위를 했다는 겁니다. 제25회 부산국제영화제가 오늘 개막합니다. 개폐막식 없이 영화 상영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뉴스 방다은입니다. SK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플래시 메모리 사업 부분을 인수하면서 업계 2위로 뛰어오를 걸로 보입니다. 장기적으로는 경쟁력이 강화되겠지만 당장 10조 원에 이르는 인수대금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를 통해 SK하이닉스의 낸드플래시 메모리 시장 점유율은 세계 5위인 9.9%에서 19.4%까지 늘어 세계 2위 수준으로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하이닉스는 디램 분야에선 세계 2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낸드 메모리 분야에선 상대적으로 취약했는데 이번 인수로 사업 구조가 안정화돼 경쟁력이 올라갈 거란 전망입니다. 일왕에게 수류탄을 던졌다가 처형당한 독립운동가 이봉창 의사를 기리는 기념관이 오늘 문을 엽니다. 이봉창 의사가 태어나고 자란 서울 용산구에 있습니다. 그의 생애를 돌아보는 전시실과 이봉창 역사공원이 마련됐습니다. 역사 울림관 및 공원 조성에는 구예산 7억 원이 들었으며 매주 화요일에서 일요일 오전 10시에서 오후 5시에 개방되며 무료로 관람이 가능합니다. 감사원은 어제 월성 원자력발전소 1호기 조기 폐쇄 결정 과정에 경제성이 과도하게 저평가됐다는 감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월성 1호기를 중단할 경우 인건비 등 비용 감소는 과다하게 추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산업부 직원들이 사후 감사에 대비해 자료를 삭제했다고 밝혔습니다. 감사원은 백운규 전 장관에 대해선 인사자료 통보를, 정재훈 한수원 사장에 대해선 엄중주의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감사 결과를 월성 1호기의 조기 폐쇄 결정 자체에 대한 판단 근거로 삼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당시 한수원 이사회는 경제성 외에도 안정성과 지역 수용성도 함께 판단했는데 이번 감사는 경제성만 검토했기 때문입니다. 감사원은 또 정부의 정책 결정이나 정책 목적의 옳고 그름은 감사 범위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구글을 상대로 연방법원에 반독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시장에서 반경쟁적인 불공정 행위를 했다는 겁니다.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이용하는 스마트폰엔 구글 관련 각종 애플리케이션이 미리 깔려 있는데요. 삭제도 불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는 전 세계 스마트폰의 85%에 설치돼 있습니다. 미 법무부는 이걸 구글이 독점적 지위를 남용해 저지른 심각한 불공정 행위라고 판단했습니다. 소송 결과에 대해선 전망이 엇갈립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법무부가 구글의 불법 행위에 대한 확실한 법적 근거를 갖고 있지 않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달 초 미 하원 법사위 산하 반독점 소위원회도 아마존과 애플, 페이스북, 구글이 시장에서 독점적 지배력을 남용하고 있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낸 바 있습니다. 제25회 부산국제영화제가 오늘 개막합니다. 부산국제영화제 사무국은 오늘 오전 9시 30분 영화의 전당 중극장에서 상영하는 퍼스트 카우를 시작으로 30일까지 열흘간 192편의 초청 영화를 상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대회는 코로나19 여파로 영화제 하이라이트인 레드카펫 행사가 없고 개폐막식 없이 영화 상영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올해 초청 영화는 68개국 192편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